의원 총회하는 시간에 신석우라고 하는 26살짜리 청년이 우리나라 국호를 대한민국이라고 집시다라고 최초로 제안을 하니까 옆에 계시던 몽양 여운형 선생이 우리가 대한으로 망했는데 무슨 또 대한민국이냐, 대한제국에서 망했는데 무슨 또 대한민국이냐, 그러니까 신석우 선생이, 이것을 최초로 제안한 신석우 선생이 뭐라고 그랬느냐, 대한으로 망했으니 대한으로 흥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국호가 상해 임시정부 의정원 회의 시간에 통과가 돼서 임시정부에서 대한민국이라는 그 국호가 결의가 됐고, 그것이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국호로 연결이 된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대학생 젊은이 여러분들, 윤봉길 의사가 의거했던 나이 몇 살인 줄 아십니까? 안중근 의사, 윤봉창 의사 모두 26살 나이, 또 31살, 32살 나이 때 안중근 의사가 의거를 했고, 윤봉길 의사가 그 어마어마한 거사를 시행했습니다. 이 대한민국이라는 국호도 신석우라고 하는 26살짜리 엘리트 청년이 우리나라가 이제 임금이나 국왕이 주권을 가지고 있는 제국에서 우리 백성들이 주권을 갖는 민국이 되자 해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것이 설립됐습니다. 무엇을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가 하면, 이 대한민국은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에 의해서 오늘날 대한민국이 탄생했고 유지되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암혹한 시기, 윤석열, 김건희로 인해서 다 파탄나고 파국에 치달은 이 비극적인 시대에 우리 청년 대학생 여러분들이, 특히 30대, 40대 여러분들이 이 나라의 모든 이 난관을 극복하는 주인공이 돼서 이 자리에 서 계신다는 것이 저는 너무나 행복하고 고맙고 감사할 뿐입니다. 여러분, 더 힘내서 윤석열, 김건희의 완벽한 구속과 파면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까지 우리 다 함께 힘을 합합시다. 할렐루야! <laughs> 전광훈 목사가 할렐루야 하는 거하고 최재형 목사가 할렐루야 하고 하는 거는 같은 할렐루야라도 달라요, 의미가. 그렇죠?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laughs>